야, 너무 잘 쳐요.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처음 스타트 4개 받고 시작하는 게 올해 처음입니다.
약간 약하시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솔직한임군입니다. 도전자를 만나러 지금 장안동 퍼펙트 볼링장에 왔는데요. 오정훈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장안 퍼펙트 볼링장 떼굴떼굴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정훈이라고 합니다.
신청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신청했을 당시에는 엄청난 자신감을 갖고 도전에 임했지만 지금 또 마침 슬럼프가 찾아오는 바람에 슬럼프 탈출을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을 계기로 슬럼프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각오 한번 들어볼게요.
이기진 못하더라도 만족하는 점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정훈님이 저랑 대결한다고 인승에서 출시한 셋볼을 다 뚫어왔어요.
이 정도 준비는 하고 나와야 된다 생각합니다.
오늘 뭘로 치실 건가요?
좀 새침하긴 한데 이코녹스 한번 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성공 결정해 주시죠.
성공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얘기를 나누면서 성격을 보니까 딱 성공 좋아할 스타일이었어요. 되게 약간 유치하고 좀 성격도 좀 약간 급하시고.
<laughs> 많이 급합니다.
<laughs>
네, 기다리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투타치가 됐거든요. 나갈 줄 알았어요.
쫄았습니다.
제가 원래 촬영을 좀 사람 없는 조용한 데서 치는데, 아, 오늘 관중분들이 좀 계셔서 <laughs> 저도 떨려요 지금.
예. <laughs> 네. 원래 이 시간에 맞으시지 않은데.
네, 지금 저녁 11시 반이 넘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클럽분들도 응원을 오시고 지금 타 클럽분들도 구경을 하고 계신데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부담감이 배됩니다.
<laughs> 오, 자세를 못 잡았는데 다 나가네요.
자꾸 착지가 좀 불안합니다, 지금.
네, 약간 볼빨 아닌가요?
볼이 좀 새침하긴 한데 가끔은 말을 또 잘 들어주기 때문에.
<laughs> 저는 왜 1프레임에 안 떨어졌을까요? <laughs>
절실함이 좀 부족하시지 않았나.
알겠습니다. 절실함을 담아 쳐보겠습니다. 저는 편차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볼을 다르게 쓰고 있는데 빨리 잡아야 되겠습니다. 한 투구 한 투구가 떨려요. 저는 이제 라인을 잡고 있을 테니까 또 도망가시죠.
놀랍게도 방금 안쪽 실투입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자세 딱 잡으시길래 무조건 됐다라는 샷인 줄 알았어요. 굉장히 쫄립니다, 지금. 1프레임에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야 돼요. 원래 미스가 딱 들어가줘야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맞습니다.
야, 너무 잘 쳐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신감이 만땅이셨다고 했잖아요, 신청할 때.
예.
지금도 만땅이신 것 같은데요?
일단 처음 스타트 4개 받고 시작하는 게 올해 처음입니다.
약간 약하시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닙니다.
<laughs>
이쪽이 좀 늘어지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오른쪽이 약간 좀 늘어지고 아까 좀 잘못 나가지고 고집을 부려봤는데 이놈의 고집 때문에 오늘 이대로만 치시면 그냥 바로 승리예요.
끝까지 모르기 때문에 겸손하게 끝까지 치겠습니다.
오, 역시 겸손하기까지. <laughs>
<laughs>
야, <laughs> 네.
어떻게 논지도 모르겠습니다. 착지를 일단 못해가지고 냅다 던졌는데 우연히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야, 이게 이쿼녹스예요. 다 돼요.
이게 공 좋다고 하기 싫은데 진짜 좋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잘 돌아와요.
오른쪽도 이쿼녹스를 써볼까라는 <laughs> 생각이 약간 드는데, 아, 예상되는 결말이 오른쪽에서 계속 혼자서 고민하다 끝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또 제가 중간에 또 뺄 수 있는 거니까 끝까지.
아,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마음 좀 편해지셨어요.
아닙니다.
<laughs> 네.
조금 편해지긴 했습니다. 조금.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부끄럽네요.
돌길래, 아, 드디어 남았다. 그게 또 나가네.
이게 이코녹스, 예, 홍보 아닙니다.
<laughs> 야, 핀액션까지.
예.
아, 미쳤다. <laughs> 모터로 치려다가 핀이 너무 잘 나온 걸 보고 바꿨거든요. 아, 또 텐핀.
공이랑 교감을 조금 더 나누셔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따라가고 싶어서 열심히 치고 있는데 제 맘대로 안 돼요, 지금. 이렇게 되면 저는 이제 응원하는 입장으로. <laughs>
아닙니다.
나이스. 완벽해요. 오늘 유튜브가 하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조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방금 턴이 안 됐거든요? 드디어 하나 받아줬네요. 인생대회 우승하신 분이 289를 쳤어요.
아, 열심히 한번 깨보겠습니다.
오늘 깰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드디어 해결하셨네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해냈어요.
아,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근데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정우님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laughs> 저는 진짜 꼭 쳤으면 좋겠어요.
아닙니다. 열심히 끝까지.
<laughs> 조회수를 위해서.
아, 더 부담되는데요? 아, 예.
<laughs> 아, 나이스!
방금은 제가 오늘 넣은 샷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베스트 샷인가요?
네, 베스트 샷입니다.
오, 확실히 이쿼녹스가 피니셔 진짜 좋네요.
미쳤습니다.
뭔가 남을 것 같으면서도 스트라이크를 줘요.
오늘따라 말을 잘 들어서 너무 예뻐 죽겠네요.
지금 뚫으시고 얼마나 쓰셨어요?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어떠신 것 같아요?
약간 코드 느낌인데 끝각은 코드보다 살짝 약한 것 같으면서 컨트롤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코드인데 약간 덜 까부는 코드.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준비됐습니다.
시작하시죠. 아! 지금 볼장의 모든 분들이 다 시선 집중돼가지고, 네, 지금 옆쪽에서 지금 한 두 테이블이 볼을 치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다 조용해졌잖아요.
가슴이 콩닥콩닥 거렸습니다. 네.
다 구경 오셨어요.
너무 자신감 있게 던져서 너무 뜯어버렸습니다.
아,
간만에 기회였는데
전 뒤에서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제발 쳐라.
꼭 유튜브 각 뽑아드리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아, 이 정도도 저 너무 훌륭해요. 마지막에 10프레임만 도와줬다면 인생골이 <laughs> 되셨을 텐데.
아, 곧 인생골로 만들 겁니다.
아, 이제 나가요.
아, 이제 잘 나갑니다. 마음이 편해지셨어.
아, 같이 달렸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제가 너무 늦게 잡았죠? 전판 연습 투구 때 집중해서 쳤어야 되는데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정신이 팔려가지고.
아, 공도 얼어 계시잖아요. 설명해 주셔야죠.
아, 맞아요. 지금 차에 뒀다가, 아, 예, 핑계.
아, 이게인가요?
예, 졌어요, 그냥.
<laughs>
<laughs> 아, 다음 판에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퍽 안 맞은 게 어디예요?
단 게임인 게 행운입니다.
못 치진 않았어요?
잘 치셨는데요.
<laughs> 초반부터 달리셔가지고, 야, 277 어마어마한 점수를 치셨어요.
오랜만에 칩니다.
오랜만에 쳤다고요?
올해 저 점수 저 250점 넘은 걸 진짜 오랜만입니다.
와, 왜 하필 오늘. 오정훈님 277, 임군 236으로 오정훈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극심한 슬럼프에 빠져서 정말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는데 임군을 이겨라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치유할 수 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클럽 홍보 하신다고 했잖아요.
아, 클럽 홍보요.
예.
가져와도 되나요? 아, 예.
예, 갖고 오세요.
이게 저희 클럽 꿀티거든요. 떼굴떼굴 볼링 클럽인데 저희 정기전은 매주 1, 3주 금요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우, 좋은 날에 하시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요. 끝나고 다음 날까지 대부분 다 20, 30대로 이루어져 있고.
예, 끝나고 바로, 예. 네, 약간 MZ들이 모인 볼링 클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들어가 보시고요. 네, 오늘을 계기로 진짜 슬럼프 제대로 탈출하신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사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